단무지가 안 와서요.
단무지.
젓가락도 안 왔는데.
젓가락.
나무젓가락.
그냥 집에 있는 걸로 처먹어.
우리 집에 젓가락 없는데.
젓가락 없는 집구석이 어딨어?
좀 갖다 주시면 안 돼요?
말이 되는 소리를 내야지.
그러면 짜장면 환불 안 돼요?
환불되는 짜장이 어딨어?
왜요? 환불 안 되는 게 어딨어요?
짜장면 환불은 라스베가스에서도 상상도 할 수 없어.
짜장은 간짜장, 돈 좀 있음 삼선짜장, 술 먹은 다음날엔 고추 짬뽕이죠. 변덕스런 짱깨 유저 때문에 나온 짬짜면 복짜면 탕짜면 복짜면 탕짜면 탕복밥 안 먹어봤고 앞으로 안 먹을 밥. 셋 메뉴에는 만두가 오죠. 비 내리면 따끈한 우동, 이 땡기고 안 땡기는 건 마파두부덮밥. 아저씨 단무지 두 배로 줘요. 양파는 조금, 탕수육 100, 900인 자만 특정식은 부르주아만.
골목길.
골목길에 홍콩.